소세스님, 이번에 저희 집 근처에 엄청난 백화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아, 백화점에 있어요.
네, 바로 어떤 백화점이냐면 모든 로벅스를 공짜로 준다는 백화점. 거기 가보려고 해요.
아, 좋습니다.
사실 뻥이고요. 이 버스 타고 싶어서 그냥 얘기해봤어요.
<laughs>
저희 집 이사 왔습니다. 어때요?
아, 집이 바뀌었다.
저희 집 병이 많아요. 제가 음료수를 좋아해서
네.
여기 파란색, 빨간색, 흰색, 그리고 잎도 병입.
<laughs>
저는 제 입이 아니에요. 근데 제 친구 입이에요.
친구의
네.
입술이 참 섹시한.
오, 깜짝이야. 뭔 소리야? 저만 들렸어요?
전 안 들렸는데?
게임 소리 안 키셨어요?
아, 게임 소리가 꺼져 있습니다.
여기 엘사도 있어요. 엘사 친척인가?
엘사가 좀 화가 좀 많이 났는데요.
<laughs> 아, 퀘스트 미션 성공하는 소리? 그래? 왜 이렇게 큰 거야? 와, 차가 진짜 고물이네. 이거 못 쓰겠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요, 제가
네.
차를 안 꺼내가지고 왔다. 가서 확인해. 버스가 있나?
제 버스 있는데요?
어디요?
여기요.
버스 있다.
<laughs>
맞아요. 그 버스예요. 제가 아까 구입한 버스.
맞죠?
이거 타고 가야 돼.
이 조립도 참 쉬운데요?
그래요? 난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 엔진이 왜 뒤에 들어가냐?
이 부속품도 다 주네.
어? 어?
어?
이거 냉각수가 어디 들어가야 되는 거야?
조립이 어려운데요? <laughs>
뒤에 들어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왜 안 붙어?
구멍 뭐라고요? 뭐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엔진 옆 구멍? 뭐야, 막 차가 움직이는데요?
네, 차가 막 움직입니다.
저 염력 같은 거 없는데? 선생님, 언제부터 힘이 장사셨어요?
아이고, 이게 태어날 때 약을 좀 잘못 먹었습니다.
무슨 약을 먹었길래.
<laughs>
엔진 옆 구멍 보라고요?
네, 완전님 이거 바퀴가 장착이 안 됩니다.
그래요? 저 이거 냉각수도 장착이 안 됩니다.
아, 이거. 아이고, 근데 이거는 저건데? 아, 뭐야. 된 거 같은데? 됐다. 아, 엔진 옆에다 이렇게 달려있는 거구나. 원래 그랬나?
이거 바퀴 한번 장착해보시겠어요?
네, 한번 제가 또 이거 무거운 역기 좀 들거든요, 제가?
<laughs> 좀 됩니까?
3대 한 30 치나? 3대 30.
마음에 드네요.
못 들겠다, 이거 무겁다, 이거. 차가 안 들린다.
그니까 이거 어떡하죠?
빨리 아까 약 먹었다며요.
699 로벅스 날리겠는데요?
차 좀 살짝 들어보세요.
아,
오! 좀 들린 것 같아. <laughs> 좀 효과가 있어.
아,
진짜 효과가 있어. 진짜 효과가 있어요, 소사스님.
맞죠, 맞죠.
네, 근데 안 들어가요. 여기
차를 다 버렸어.
아닌 거 아니에요? 여긴 다 들어갔네? 왜 안 들어가냐?
차를 탔는데 내릴 수가 없습니다.
예?
어떻게 내리죠?
이키.
이 키가 안 됩니다.
예?
큰일 났는데요? 이 키가 동작되는 게 하나도 안 보여요.
공중부양까지? 어디에 타신 거예요, 도대체?
공중제방?
창문 밖을 보시죠.
저 의자로 창문 밖에 이 키가 안 됩니다.
아, 그런가요?
약간 버그에 걸린 것 같은데요?
어? 뭐야? 나도 일어날 수가 없는데? 아, 여기 문을 봐야 돼요, 여기.
이거 어떡하죠? 아, 문이요?
제 문을 보세요.
안 됩니다.
제 문을 저를 바라보고 이키.
아, 방법 보였는데. 한 번만 문 쪽에 와보시겠어요?
네.
아,
됐네.
휴.
바퀴만 끼워 넣으면 되겠다.
이 바퀴를 어떻게 껴야 되지?
바퀴가 맞는지부터 모르겠어. 사실. 이거 어떻게.
바퀴가 얘가 원통인가?
하이. 좀 들어가. <laughs> 핸드브레이크 내려가 있는 거 아니냐고요? 어? 내려가 있긴 한데요, 왜요? 올려야지 바퀴가 들어가나요? 바퀴가 안 들어가서요. 선생님 힘 좀 쓰세요.
아, 뭐가 문제지?
힘이 약해서 그렇네. 어? 좀 들렸다. 자, 잠깐만요. 제가 해볼게요.
여기가 맞긴 맞는 거야?
계속 양쪽 바퀴를 교체해봤는데도 여기만 안 껴져.
그러니까.
아니면 다른 바퀴 일단 빼볼까요?
뭐 그래 되긴 하는데 안 들어가는 건 똑같을 것 같은데.
다른 바퀴를 전부 한번 빼보고 거기서부터 넣어보겠습니다.
예? 근데 이것도 안 들어가요.
모든 바퀴를 빼고
그냥 이 바퀴가 안 들어가. 어, 어디 갔지?
여기가
<laughs> 바퀴 도망간다.
<laughs>
선생님 이거 껴주세요.
여기만 안 들어가는데요?
이거 안 들어가요. 바퀴 안 들어가 진짜. 거짓말 치고 안 들어가.
여기 의자 문제인가?
어? 아까 뭔 느낌을 느끼셨는지 알겠어. 나갈 수가 없네?
네. 이게 사람이 문 쪽에 있을 때는 이 키가 보이거든요? 근데 사람이 없으면 이 키가 안 보입니다. 망했습니다. 저도 앉아버렸습니다.
<laughs> 뭐 신비 아파트인가요? 이거 뭐 앉으면 끌려가는 법 귀신 버스인가요? 아니 이거 뭐야 이 키도 안 뜨고 아무것도 안 뜨네 진짜.
앉으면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죠?
이 버스 잘못 산 것 같은데요?
<laughs> 하얀색 테두리 되어 있는데 보고 이 누르래요.
차 기다린다.
하얀색 테두리 되어 있는데 보고 이가 안 뜸 그냥. 나도 이 게임을 처음 하지 않거든요? 근데 진짜 안 뜨네?
네.
어떻게 당황했는지 알 것 같아.
아무것도 안
아까 어떻게 자리 바꿨어요?
아니 아까 완수님이 문 앞에 계실 때는 사람이 있을 때는 이가 뜨거든요?
네.
사람이 문에 없으면 이가 안 떠.
<laughs> 심지어 지금 밤 됐어. 아, 일단 나갔다 오자.
네.
제가 다른 차 갖고 오겠습니다.
네, 나갔다 와요.
오, 하늘에서 천천히 떨어지네. 선생님, 제가 맵을 바꿔왔대. 차를 바꿔왔습니다. 어, 뭐야? 잘 들어가는데요?
어디 계십니까?
저요? 집 밖에요.
이번엔 들어갑니까?
네, 잘 들어가는데요? 아, 일단은 뭐라고 떠?
아까 버그였구나.
아까는 뭐 진짜 아무것도 안 떴거든요? 버그였나봐. 대박.
근데 이거 의자 잘못 앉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문 닫은 거 맞죠? 툭 튀어나온 거 같은데? <laughs>
아, 문 닫혔습니다.
아하.
아, 밖에서 원래 의자 버튼이 안 눌러지는.
응.
아까 의자 버튼이 눌러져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네.
가자, 가자.
갑시다.
헬스님. 백화점에 가자.
운전하시죠.
내린 거야, 올린 거야?
올린 것 같습니다.
오오오, 차 괜찮은데? 매끄러워, 매끄러워.
힘 좋은데요? 역시 버스라.
근데 핸들이 이게 누가 만들었는지 <laughs> 골판지로 만들었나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은 오른쪽이 정답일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 오른쪽이요?
내려서 한번 망을 좀 볼까요?
이거 새로운 맵이어서 나도 잘 모르겠는데. 소다스님 백화점 길이 어디죠?
왼쪽인가?
내비게이션 빨리 켜주세요, 소다스님.
내비게이션.
네, 소다의 내비게이션.
앞으로 직진입니다.
앞으로 직진입니까? 쉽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속도가 안 나냐? 늘어졌다 빨라졌다 그러는데?
근데 저희 문제가 버스에 문이 없습니다.
그렇네요. 선생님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전매대. 네, 알겠습니다.
이제 달린다.
아, 앉아야 되네.
오, 빨라 빨라. 아, 바람 시원하다. 저기 왼쪽에 사자 있는데요?
서재 한번 잡아볼까요?
저 오른쪽에 토끼. 돌이었네?
<laughs>
토끼처럼 생긴 돌이었어.
곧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이요? 오케이. 근데 어떻게 아세요? 여기 우리 집 근처인데?
<laughs>
<laughs> 오, 진짜 좌회전 뭐가 있는데요?
<laughs>
쩐다. 소다. 오, 저기 뭐야? 뭐가 지나갔는데?
오, 새로운 집 발견 아니에요?
아니, 소다스님
네.
밖에 뭐 있어요? 밖에 비행기 떨어졌어.
비행기요?
어허. 비행기 추락했어요. 모르겠네. 가죠? <laughs> 근데 이거 불 켜는 게 어딨지?
네. 아, 뭔가 혹시 얘는 비싼 거라서 자동 아닐까요?
전조등 켜는 게 없는데요? 혹시 서 계세요?
아, 저 앉아있습니다.
진짜요? 왜 갑자기 이게 기어가냐 또?
얘가 속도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갑자기 또 빨라진다.
이게 출발이 좀 많이 늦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봐요.
혹시 바퀴가 지금 오른쪽 돌밭에 있거든요?
네.
지금 완전히 도로에 안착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다소곳하게 앉아 계시네요. 이제 일어나셔야 돼요, 선생님.
<laughs> 아, 일어났습니다. 아이고, 죄송.
여기 종착지, 종착지.
종착지.
종착지입니다.
뭔가 옵니다.
뭔가 옵니까? 이건 뭐야?
추천.
뭔가 갔습니다. <laughs>
아, 네, 갔습니다.
뭐냐? 뭐지? 좀비 같은 게 있는데요? 스프린터?
여기 먹을 게 좀 있습니다.
챙기죠, 챙기죠.
먹는 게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아까 집에서 아무것도 안 챙겼네?
네.
비싸 보이는 거 챙기죠. 여기 핸드폰 아니야?
일단 다이너마이트.
오, 이거 좋은데요?
다이너마이트 차에 싣겠습니다.
네. 오. <laughs>
저기 집에 사과도 있거든요?
우리 트렁크 있는 거 아세요?
트렁크. 근데 이거 오일은 없었어요.
오일 챙겨야 될 것 같아. 이것도 오일이거든요? 이거 둘 다 챙기실래요? 이거 챙기고 그 파란색 통 챙겨. 여기다 넣는 것 같은데?
트렁크 문이 안으로 안 들어간대요?
아, 진짜요? 저 하나만 더 넣을 수 있을까요?
여기요.
열어주세요.
여기, 아, 됐다.
어? 이것도 왜 안 들어가냐? 제트키가 없어. 물 없어도 되나요? 나중에 팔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습니다.
맞죠? 여기 빛나는 거 뭐지? 빛이 나는데?
빛나는 거.
아, 이 조명이 빛나서 그런 거구나. 선생님, 저 좀 자게 운전 좀 해주세요.
아, 제가 운전 좀 해드릴까요?
네네.
시동.
아, 좋다. 바로 이 기분이구나.
아, 네, 좋습니다.
오호.
저 빠른데요?
기사님, 안전운전 해주세요.
아, 네, 그러면 좀 조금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디.
어? 맞아. 돈 안 냈다. 돈 안 냈어요, 제가. 깜빡하고 버스 돈 안 냈어요.
아, 정말.
찍을 수 있게 빨리 해주세요.
아, 그거. 이미 그 경찰 불러가지고 괜찮아요, 앉아있으세요.
경찰 불렀다고요?
네, 경찰을 불렀어.
경찰을 왜 불러? <laughs> 난 무임승차 아닌데?
<laughs> 오른쪽에 집 있습니다.
어허.
일단 저희 경찰서로 가시죠.
에? 에?
사실 이거 범인 승객 태어난 겁니다.
에?
여기 빨간 경광등 보이시죠?
예.
조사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 이거 특공대 차량 아니었어요? 특공대 간다.
아, 이렇게 총 쐈으니까, 얘, 사람, 바닥에도 하나 있는데요?
처리했습니다.
이 바닥에 좀비 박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바닥바닥.
오. 딴 것만 챙겨가자.
일단 이건 뭐야?
어?
파란 경광등.
파란색도 달죠? <laughs>
아, 쫓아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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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옵니다.
조금만 쫓겨보세요. 지금 당신은 안전합니다.
안전합니까?
안전합니다.
아, 아니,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안전합니다.
아, 안전했었습니다.
일단 이것도 챙기고.
이거 어떻게 붙입니까?
총알 무원이라고요? 예? 그거 Z키.
아, 제 특히.
Z키로 붙이는 거야. 어? 엔진 안 끄셨네요, 근데?
아, 네.
저희 연료 달아요. <laughs>
큰일 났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
아니!
1.8리터 남았다.
빨리 출발하죠.
오케이. 오, 파란색 불, 빨간색 불.
경찰차 됐습니다.
아니, 이거 바퀴가 자꾸 꼬이나봐.
이게 뭐지?
속도가 안 나.
여기 앉으면 안 되나? 저 안에 위치 한번 바꿔볼게요.
네.
잠깐 멈추시면 내려서.
그래, 너무 어두운데?
딴 데 앉았어요.
운전해 주실래요? 운전. 오, 갑자기 빨라졌어요.
아, 자리가 문제인가 봐요.
근데 너무 어두워요.
큰일 났습니다.
또 늘어졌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임.
어떡하지?
<laughs> 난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임. 근데 사고 나는 거 아니야?
왜 오른쪽으로
도로도 잘 안 보여요.
아, 저 생각보다 저 시력이 좋은가 봅니다. 이게 지금 바퀴가 빠졌네요, 도로. 도로를 어찌나 많이.
아, 바퀴가 빠져있나 보다. 잠깐만요. 바퀴 한 바퀴 돌아가는데? 에? 바퀴에다 다셨어요, 이걸?
어떤 거요? 아, 네.
파란색이요.
안 붙어가지고.
그래서 안 가는 건가? <laughs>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잘 갈 겁니다.
갑시다. 아,
운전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시야가 파란색으로 가려졌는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같이 둘게요, 그냥.
네, 알겠습니다.
됐어요. 잘 보이죠?
근데 저희 차 시동이 안 걸립니다.
거짓말 마세요.
진짜요. 시동이 안 걸립니다. 지금 뭐 문제가 생겼나 봅니다.
아니에요. 연료가 다 떨어졌어요. 아까 연료통이 이것저것 있던데 그걸 넣어볼까? 이거 뭐지? 물이다.
아, 연료가 0이구나.
뭐 뛰어오는 소리도 안 들렸어. 이건 연료 뭐지? 오, 눈 아파. 이것도 물이야. 다 물이야. <laughs> 물 드실래요?
저희 물밖에 없나 봐요. 큰일 났다.
근데 뒤쪽에도 앉을 수 있긴 하네.
저 근데 배고픔도 부족한데요?
그러게 어떡하죠? 저 또 버그 걸렸어요.
제가 문 앞에 있으면 저 나와질 겁니다.
어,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까 되더라고요. <laughs>
<laughs> 신기하네. 저 맨 뒤쪽 귀신석이야 저거. <laughs> 한번 들어가면 잡힘.
저기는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경찰 수송차량입니다.
제 생각에 이거 하나씩 들고 걸어가야 될 것 같아.
아, 네, 좋습니다.
하나 드시죠. 오케이. 이쪽인데요?
어디지?
도로. <laughs> 어, 무서워.
아이고, 큰일 났다.
<laughs> 얼굴이 빨간데?
귀신입니다. 전직 귀신 출신입니다.
좀 많이 빨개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지? 그거 피범벅? <laughs>
<laughs> 제 은밀한 취미생활이라서 걸리면 안 되는데.
이 빨간불 얼굴에다 비치는 거야?
<laughs>
그거 시프트, 휠키 누르면 앞으로 내밀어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네.
저희 아무래도 죽을 것 같은데요?
벌써요? 안 돼요. 좀 더 가야 돼. 우리 허기가 남아있잖아요.
네. 네, 3분의 1밖에 없습니다.
총도 있어. 3분의 1이면 충분하다. 지나가다 집 보이면 바로 들어갑니다. 근데 차가 없네. 아무것도 안 보임 진짜. 어떡하죠? 화이스님 어떡하죠?
저희 차도 잃어버리고 길도 잃었습니다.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임. 그럼 칠흑이야 그냥. 집도 안 보임. 뭐가 지나간지도 모르겠어.
하늘에 별밖에 안 보입니다. 하늘에 달이나 보고 가죠.
어? 달은 보이네? 아니 저렇게 안 보이는 밤에.
저렇게 달빛이 밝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어둡다니.
없는.
여기 뭔가가 있습니다.
어떤 거요?
여기
가봐요, 가봐요, 가봐요.
분명히 귀신이 있습니다.
귀신이요?
원혼 서린 귀신이 있습니다.
아니 그냥 귀신도 아니고 원혼이 서렸다고요?
지금 한기가 느껴지거든요?
<laughs>
<laughs>
한기가 느껴진다고요?
네, 한기가 느껴집니다.
빨감이 느껴지는 게 아니고요?
제가 퇴마를 좀 오랫동안 해왔던 사람으로서 이 전조증상을 <laughs>
에? 이 게임 많이 하면 사람이 이상해지나?
이건 분명히 전쟁 중인 사람의 몸 귀신입니다.
어, 저기 깜빡이는, 저 오른쪽에 뭔가 깜빡거리는데요? 앞에?
어? 전 안 보입니다.
진짜? 근데 길은 잘 보여서 다행이다. 이거 못 찾았으면 어떡해? 삼조등이라 해야 되나? 경광등이라 해야 되나?
이 뭐라 불러야 돼?
제발 뭐라도 나와라. 소헬스님, 뭐라도 나오게 해주세요.
아, 이거.
<laughs>
그럼 일단 테마 이식을 진행해야 되는.
테마 의식이요? 또 테마, 또 귀신이요?
<laughs> 오른쪽에 뭐 보입니다.
오, 진짜? 어디, 어디, 어디. 가보자, 가보자.
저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네, 저희 총은 가져왔습니까?
오, 저기 뭐야? 총은 있죠, 총은 있죠. 와.
예, 잡아야 됩니다. 두 마리 있습니다. 두 마리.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기회를 주세요. 시간을 주세요.
다시 옵니다. 다시 오고 있습니다. 다시.
와.
제가 어그로 좀 끌어드릴게요.
와.
아, 깜짝이야.
<laughs> 아니, 이거 됐다. 기다리세요, 소헬스님. 이제 안전하실 거예요. 됐다.
아이고, 됐다.
<laughs> 됐습니다. 머리 정확하게 노렸어요.
처리됐습니다. 오, 햄버거 있습니다. 햄버거.
햄버거?
피자도 있습니다.
아, 하나씩 드시죠. 총알 보라고요?
네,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총알?
우와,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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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어? 총알 무한이네?
완전히 여기 좀비 있습니다. 네, 그쪽으로 들어가시죠.
야! <laughs> 총알 무한이다.
오!
<laughs> 총알 무한이니까 재밌구만.
여기 피자 드시죠.
감사합니다.
여기 원격 폭탄도 있습니다. 이 기름 아니겠지?
일단 피자 드세요. 햄버거 드셨어요?
저 햄버거 먹었습니다.
진짜? 이건 뭐지? 우와!
어?
죄송합니다.
<laughs>